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공동대회장을 맡은 일요저널 국민앵커 AI 미디어 그룹 대표이사 오경섭입니다. 네, 오늘 아주 여기 좋은 장소죠. 여기가 바로 한국자유총연맹 월드 케이팝 센터 글래스홀입니다. 우리가 보통 서울의 심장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여러분은 서울의 심장, 대한민국의 심장에 지금 와 계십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상식은 먼저 공로상 시상식을 하고 이어서 국민 앵커 명예교수 위촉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서울의 심장, 대한민국의 심장에 지금 와 계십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상식은 먼저 공로상 시상식을 하고 이어서 국민 앵커 명예교수 위촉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로상 시상자는 두 분이십니다. 대한민국 인공지능 AI 시대를 선도하는 한국 최고의 UI UX 기업입니다. 투비소프트 이경찬 대표이사님, 그리고 국민앵커 대한민국 국회 출입기자단의 정혜진 기자와 임시연 기자입니다. 시상은 국민앵커 유석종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먼저 이경찬 대표님을 대신해서 투비소프트의 김동윤 회장님이 대리시상을 하겠습니다. 공로상 코스닥 상장기업 주식회사 투비소프트 대표이사 이경찬. 귀하는 뛰어난 경영 능력을 발휘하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인으로 국가 발전에 이바지했습니다. 또한 K-팝의 대만, 동남아시아 보급 및 확산에 앞장섰고 대한민국 헌정회 국민앵커단과 국민앵커 언론대학의 발전, 인재 양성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4년 7월 31일 국회 매거진 국민앵커 회장 유석종, 대한민국 헌정회 국민앵커단 단장 오경섭. 네, 다음에 정혜진, 임시연 두 대한민국 국회 출입기자 공동 수상을 하겠습니다. 공로상, 조금 더 가까이 와주세요. 공로상 대한민국 국회 출입기자단 아나벨라 정혜진, 임시연. 국민앵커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아나운서, 즉 아나벨라에 소속된 두 사람은 대한민국 국회 출입기자로 국민의 알 권리와 공익에 헌신하고 언론문화 발전에 이바지했습니다. 또한 국회 매거진 국민앵커와 대한민국 헌정회 국민앵커단이 국가 발전과 인재 양성을 위해 발족한 국민앵커 언론대학의 성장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4년 7월 31일 국회 매거진 국민앵커 회장 유석종, 대한민국 헌정회 국민앵커단 단장 오경섭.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번 찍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국민앵커 언론대학 명예교수 임명장 및 위촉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들은 무대 위로 좀 빨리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CMP 엔터프라이즈의 창업자 스칼렛 K 팍 대표님, 때르미소 김상섭 대표님, 농업회사 법인 팜텍 기은석 대표님, 세븐스 헤어핏 신재현 대표님, H컨설팅 한은수 대표님, 주식회사 유나코스메틱 최예나 대표님. 예, 국민앵커 언론대학 대학장님이 공석이신 관계로 위촉장 수여는 유석정 회장님이 수고하시겠습니다. 자, 먼저 첫 수상자는 멀리 미국에서 오셨습니다. 이번 위촉식 참석과 미인대회 심사를 위해 오신 스칼렛 K 팍 대표님이십니다. 아, 이거 영문으로 되어 있는데. 네, Certificate of Appointment. This is certified that the above mentioned individual is hereby appointed as an honorary professor of the National Anchor Journalism University. In addition, Scarlett K. Park is appointed as the Commissioner of the Americas, responsible for overseeing beauty pageant and festival, including Miss Intercontinental, which are hosted, organized, and sponsored by National Anchor and Prince Entertainment. July 31, 2024, President of ROK National Assembly Magazine Broadcasting National Anchor Yu Seok-jong, Miss Intercontinental Metropolitan Co-Chairman and Judge 오경섭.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때르미소 김상섭, 아, 때르미오, 네, 죄송합니다. 때르미오 김상섭 대표님이십니다. 위촉장 때르미오 대표 김상섭. 상기인을 국회 매거진 국민앵커와 대한민국 헌정회 국민앵커단이 국가 발전과 인재 양성을 위해 발족한 국민앵커 언론대학의 명예교수로 위촉합니다. 2024년 7월 31일 국회 매거진 국민앵커 회장 유석종, 대한민국 헌정회 국민앵커단 단장 오경섭. 위촉기간은 오늘부터 2년입니다. 네, 다음은 농업회사 법인 팜텍 기은서 대표님이십니다.
위촉장 농업회사 법인 대표 팜텍 대표 기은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세븐스 헤어핏 심재현 대표님. 위촉장 세븐스 헤어핏 대표 심재현. 내용은 같습니다. 네, 다음은 H컨설팅 한은수 대표님. H컨설팅 대표 한은서. 내용은 같습니다. 한은수, 죄송합니다. 네, 다음은 주식회사 유나 코스메틱의 최예나 대표님. 위촉장 주식회사 유나 코스메틱 대표 최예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이어서 단체 촬영하겠습니다. 우리 유석정 회장님과 스칼렛 대표님이 중앙에 서시고, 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특히 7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네, 파이팅 한번 하시죠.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특히 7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한여름 밤이죠. 이제 조금 있으면 밤이 깊어질 건데, 영국의 대문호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작품 중에 한여름 밤의 꿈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멋진 월드 K-팝 센터에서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이쁜 미인들과 함께 멋있는 한여름밤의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공로상 및 위촉장 수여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는 공동대회장 오경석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